자, 물질의 자성, 자성과 자기화. 자성이라는 것이 있는데 자기장에 반응하는 성질이죠. 그러니까 우리 자석의 성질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자기화 정도에 따라서 강자성체, 상자성체, 반자성체로 구분하는데, 여기 자기화는 우리가 그냥 저는 자화라 할 건데, 외부 자기장의 영향을 받는다. 여기 어떤 뜻이냐? 우선 요 자성이라는 내용은 어차피 자석의 성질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 자화라는 것은 자성을 가진다, 뭐 자기화된다, 뭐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자성의 원인이 있는데, 우리가 이거 앞에서 플러스 마이너스는 따로 존재합니다. 플러스를 띤 입자와 마이너스를 띤 입자. 대표적인 예로 마이너스 전하를 띤 입자가 전자죠. 그런데 자성을 가진 N극과 S극을 가진 애들은 무조건 쌍으로 가집니다. 요거 자기 쌍극자라고 부르는데 N극과 S극을 동시에 가질 수밖에 없어. 그 이유가 뭐냐? 우선 일단은 우리 앞에서 이런 거 배웠죠. 도선에 전류가 흐르면 이런 식으로 자기장 생기는 거 배웠죠. 자기장 B 이런 거 배웠습니다. 그죠? 그리고 이렇게 원형 도선에 의한 자기장도 배웠습니다. 맞죠? 요거 어떻게 생겼습니까? 요거 위로 노는 자기장 생기는 거 알죠? 이렇게 중간에 이렇게 요런 식으로 생기잖아요. 그죠? 요런 식으로. 그래서 중간에 좀 더 나오는 자기장 생긴다. 요걸 약간 옆에서 보면 요렇게 잘 안 보이니까 이걸 이래서 그냥 한 번만 감았다고 칩시다. 이때 이제 전류가 요렇게 흐른다고 쳤을 때, 그렇죠? 요렇게 자기장이 생깁니다. 그죠? 요렇게. 그래서 우리가 요거 N극, 요거 S극. 직선 도선은 N극과 S극이 안 생기는데 이제 원형 도선부터 N극과 S극이 생기죠. 그러니까 이게 여기 전류잖아요. 전류. 전류가 이렇게 흐른다라는 것은, 전류가 이렇게 흐른다라는 것은, 이건 전류죠.
전자는 반대로 가는 거 아시죠? 전자는 분명히 이렇게, 마이너스 전하를 띠는 입자는 이렇게 돌 겁니다. 그죠? 요 전자가 움직이는 것이 전류니까 원자 안에, 원자 핵 주변에 전자가 만약에 이렇게 돌고 있으면, 전류가 이렇게 흐르는, 반대로 흐르는 거, 요 그림과 똑같아지죠. 그래서 이 전자 하나가 자석이 되면서 요렇게 원자에 자기장이 생깁니다. 원자 하나가 자기장이 있는 거예요. 원자 하나가. 됐습니까? 원자 하나에 전자가 돌고 있을 거니까. 이런 걸 보고 전자의 궤도운동 때문에 생기는 자기장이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하나 더. 우리가 화학에서는 배우는데 물리에서 뭘 배우느냐 또 이렇게 화학에서도 배우죠. 뭐 같이 화학 안 배우는 사람은 그냥 아 이런 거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전자 자체가 스핀이 있습니다. 이렇게 도는 전자가 있고 요렇게 전자가 도는 전자가 있습니다. 요것도 마찬가지로 요 축을 기준으로 전자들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도는 거 아닙니까? 그죠? 혼자지만 이렇게 도는 거잖아. 이건 혼자지만 이렇게 도는 거거든. 이것도 전류입니다. 일종의 전류라고 할 수 있죠. 한마디로 전류라는 것은 전하가 가만히 있는 게 아니고 움직이는 거다 이 말이죠. 이렇게 움직이면 요것도 자석이 됩니다. 그러니까 전자가 움직이는 방향이 무슨 방향? 반대 방향을 전류라고 생각하고 전류가 이렇게 도니까 얘는 자기장이 이렇게 생긴다. 이거 전자의 움직임입니다. 이거 반대로 생각하는 게 전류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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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깁니다. 요렇게. 요거는 요렇게. 그래서 우리는 아, 요렇게 전자가 도는 것만으로도 전자 하나도 자기 스스로 요거는 원자 주변을 도니까 공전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 원자핵 주변을 이렇게 공전, 태양 주변에 지구 돌듯이 지구 혼자도 자전하니까 요거 때문에도 전류가 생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전자의 요거는 스핀 때문에도 됐나요? 요 그림 보이시죠? 전자가 지금 요렇게 도는데 반대로 요렇게 도는 것이 전자 회전이 요렇게 도는데 반대로 도는 것이 뭐다? 예, 전류의 흐름이다. 그래서 전류를 그려보면 전류는 요렇게 흐른다. 요거 손으로 감으면 원형 도선하고 똑같은 느낌이죠. 요게 자기장이 요렇게.
전자 하나가 돌아도 N극과 S극으로 나눠져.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전하를 띤 입자를 아무리 작게 쪼개도 전자까지 쪼갤 수 있죠. 이 전자도 돌고 있으니까 이 전자 하나도 또 자석이야. 이 자석이 또 원자 핵 주변에 돌면서 또 자석이 돼. 그러니까 원자도 자석이야. 그러니까 한마디로 전자의 궤도 운동이나 전자의 스핀 때문에 무조건 자기장이 생길 수밖에 없어. 자기장이 생길 수밖에 없어. 오케이? 그리고 N극과 S극으로 생기죠. 직선 도선이 아니니까 얘는 N극과 S극으로 생깁니다. 됐나요? 오케이. 요런 걸 보고 우리가 뭐가 된다? 자성을 띠고 있다. 그러니까 이 아들이 모여있는 물체도 자성을 띠고 있다. 그러니까 우리 원자들이 그냥 자석이라 생각하면 됩니다. 전자도 또 자석이라 생각하면 돼요. 됐나요? 오케이. 그런데 우리가 자석을 옥텟 규칙 이런 거 배웠죠. 이런 거 배워가지고 요 밑에 이제 또 설명이 있는데, 자, 자성체의 종류에서 여기 보면 NS 적혀 있는 거 보이죠? 여기 원자 하나가 이제 한쪽이 N이고 한쪽이 S다. 요런 뜻입니다. 요런 것들이 뭉쳐 있는데 이게 막 지 맘대로 뭉쳐 있어. 지 맘대로. 그러니까 우리가 자석을 그냥 통 안에 넣어 놓으면은 N극과 S극이 붙들라 하면서 막 지 맘대로 막 엉켜져 있겠죠. 자석을 넣어 놓으면은 딱 이렇게 정렬되어 있지 않단 말입니다. 맞죠? 요렇게 엉켜져 있는 상태에서 외부 자기장을 갈 때 한마디로 지 마음대로 엉켜진 요 그림을 어떻게 그릴 거냐. 내가 N극을 우리가 자기장의 방향이니까 N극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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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릴 겁니다. 이렇게 화살표로 요렇게 요렇게, 여기는 요렇게 이렇게 그림을 보니까 어느 일정 특정 지역에는 전부 다 똑같은 방향이죠. 이쪽도 요것도 좀 똑같은 방향이 있는 것 같고 이 아들 똑같은 방향이 있는 것 같고, 이런 걸 보고 자기 구획화다 이렇게 부르는데, 한마디로 자기 일기 구획이 돼 있다는 거야. 특정 방향으로 바라보게끔 구획이 나눠져 있다, 이런 뜻입니다. 됐나요? 여기 자기 구획화라고 하는데, 예, 자기 구역이 무질서하게 이렇게 돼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요 아들이 무질서하게 이제 한마디로 지금 그 그림이 이렇게 돼 있는 애들도 있고 이렇게 돼 있는 애들도 있고 이런 식으로 돼 있는 애들도 있고 막 이렇게 지 맘대로 막 돼 있더라 이거야. 여기에 마음대로 이런 걸 보고 외부 자기장을 주기 전에는 이렇게 생겼어. 이게 우리가 모든 물체가 자석에 달라붙지 않는 원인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외부에 자기장을 그렸다는 것이 자석을 갖다 댔다는 거죠. 이렇게 됐더니 이 아들이 전부 다 이렇게 쳐다보더라 이거야. 이렇게 한쪽 방향으로. 야, 저기 S 있네 이러면서 N극들이 전부 다 저쪽으로 쳐다보겠죠. 이렇게 요렇게 되는 걸 요렇게 그린 겁니다. 지금 당연히 완벽하게 이렇게 줄 서 있진 않지만 전체적으로 이런 느낌을 가지죠. 이런 느낌. 요런 느낌. 지금 딱 그림 보니까 전부 다 이렇게 보이죠. 이렇게 됐나요? 그래서 외부 자기장 여기 이제 여기 화살표가 이게 N극이고 여기가 S극 이렇게 돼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 화살표가 N극이니까 N극이 전부 다 S극으로 쳐다보고 있겠죠? 됐습니까? 오케이. 됐나요? 그래가지고 외부 자기장을 가할 때는 무엇이 넓어지면서 자기 구역이라고 하면 되거든요. 이 넓어지면서 외부 자기장 방향으로 정렬되어 강하게 자가된다. 이거 위에 건 할 필요 없고 정렬된답니다. 정렬된다. 강하게 자기화된다. 그러면은 이 부분 이하는 이제는 요거를 이제 한 덩어리라 보면은 요 덩어리는 이제 들고 오면은 요거는 이 전체가 어떻게 돼 있습니까? N극 S극 있지 마음대로 돼 있으니까 특정적으로 한 방향으로 안 돼 있으니까 힘이 약해. 그런데 이 아들은 처음 다 이쪽으로 다 쳐다보고 있으니까 이 아가 N극, 이 아가 S극. 자석이 여러 개가 이렇게 붙어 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석이. 이렇게 자석이 한 8개가 이렇게 지금 8개가 이렇게 붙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원자 단위의 자석이 한쪽으로 다 쳐다보고 있으니까 이 아가 엄청나게 큰 자석이 된 거야. 됐나요? 그럼 우리 눈에도 이 아가 나타나겠죠. 느낌이 나타나겠죠. 여기가 N극이네. 이렇게 나타납니다. 이런 걸 보고 외부 자기장을 가할 때 정렬되어 강하게 자기화된다. 요거 자기화라고 합니다. 대표적인 예가 우리가 못을 가만히 놔두면은 쇠, 철 가만히 놔두면은 이렇게 돼 있거든. 근데 여기다 자석을 갖다 대, N극을 강하게 갖다 대, 또는 S극을 강하게 갖다 대, S극이라 합시다. 갖다 대면 이 자석 밑에 자석 이게 이렇게 못 달라붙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요것도 자석이 돼버린다고. 왜? 이게 N극, S극 이렇게 됐나요? 오케이. 그 다음에 외부 자기장 자극하면 이제 이걸 없애면 어느 순간 어느 정도는 유지되죠. 그러다가 툭 떨어지게 된다고. 이게 오랫동안 유지된다 이렇게 돼 있는데 이 오랫동안이 우리가 생각하는 1년, 2년 이런 개념이 아니야. 뗐는데도 어느 정도는 우리 느낌상 한 뭐 길어야 뭐 1분 요 정도 유지된다. 몇 분 정도 이렇게 이런 뜻입니다. 다른 거에 비해서 오래 유지된답니다. 대표적인 예가 철, 니켈, 코발트인데 우리는 주로 철, 니켈 요 정도만 기억하면 되고, 요런 게 강하게 자화되는 강자성체다. 이렇게 부릅니다. 됐습니까? 오케이. 계속 상자성체는 종이, 알루미늄, 마그네슘 이거 금속인데도 우리가 자석 뭘로 만듭니까? 주로 철로 만들고 철로, 철, 니켈 이런 걸로 만들거든요. 이런 걸 또 합금에가 또 만들기도 합니다. 우리가 쓰는 건 대부분 이제 합금이죠, 합금. 합금인데 요 상자성체는 종이에 자석을 갖다 댄다고? 이게 달라붙나? 산소 이런 것은 달라붙나? 이 말이 안 되는 것 같죠? 요게 엄청난 강한 자석에 종이 갖다 대면 달라붙습니다. 산소도 예, 달라붙습니다. 뭐 액체 산소를 만들어 가지고 그 자석 사이에 놔두면은 이 산소가 그 자석 사이에 딱 달라붙어 있어요. 여기 상자성체라는데 지 마음대로 돼 있는데 무질서, 진짜 얘는 이 자기 구획화도 없어. 그냥 무질서에. 외부 자기장을 하면은 대충 쳐다보는 척은 합니다. 이쪽으로. 한 대충 이쪽으로 한번 쳐다볼까? 완벽하게 또 쳐다보지는 않아. 그 위에가 좀 단합이 잘 되는 느낌이죠. 쳐다보긴 쳐다보는데 대충 쳐다봐. 그래서 얘가 N이 좀 약해. 자석이 되더라도 NS가 좀 약해. NS가 약하니까 역수 약하게 달라붙는다는 뜻이죠. 됐나요? 약간 정렬되어 약하게 자화된다. 자기화되니까 그래도 억수로 강한 자석을 놔두면 붙긴 붙어. 약하게 붙어. 종이 같은 건 우리는 느끼는 거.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것은 원자 단위에 붙어 안 붙으니까 우리가 느끼는 거하고 전혀 다릅니다. 오케이? 그러니까 요걸 우리 머릿속으로 넣으면 안 돼. 위에 강한 자기화가 강하게 되는 것이 철이야. 철. 철 정도 우리 자석이 달라붙네 이런 거 느끼잖아요. 그죠? 근데 나무 그 뭐고 철 밑에 철못 밑에 철을 하나 더 달는다 이런 거는 좀 약하게 억수 약하죠. 근데 그게 엄청나게 강하게 달라붙는 거라니까. 우리가 쓰는 자석이 일상생활에 쓰기 위해서 억수로 강하게 자기화돼 가지고 영구적으로 만든 자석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게 좀 평상 그냥 자석의 힘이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실제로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종이하고 산소 같은 거는 약하게 자기화되고 제거하면은 다시 바로 흐트러집니다. 바로. 그러니까 위에 있는 거는 조금 오래 유지된다가 진짜 우리가 생각하기에 1분도 채 안 돼. 1분 정도밖에 안 됩니다. 요런 걸 보고 상자성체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반자성체가 있죠. 반은 딱 느낌의 반대 이런 뜻이죠. 없어, 없어. 외부자가 이거 없어. 자성 자체가 없어. 근데 얘가 가할 때는 반대로 위에가 N극이고 요 밑에가 N극이죠. 지금 자기장 요렇게 보이죠. 위에가 S극인데 반대로 N극이 N극을 바라보고 S극이 S극을 바라봐가지고 서로서로 밀어내는 힘이 생깁니다. 밀어내는 힘. 대표적인 예가 이제 구리, 이제 요런 거. 자, 금도 생각해보세요. 금속은 다 강자성체 된다 이런 개념이 아니에요. 오케이? 됐나요? 그래서 요런 거 반자성체라고 합니다. 제거하면 다시 빵 됩니다. 됐나요? 그러니까 자석 근처에 붙여가지고 붙는 거는 강자성체, 상자성체인데 떼더라도 약간이라도 남아있으면 강자성체, 떼면 바로 사라지면 상자성체. 처음부터 자석 갖다 댔는데 반대로 밀어내는 힘이 생기면 반자성체. 이 아들 떼면 그냥 바로 사라집니다. 느낌. 오케이? 됐나요? 오케이. 자, 그래가지고 요렇게 만들었습니다. 요런 거 있고, 이런 철 같은 강자성체를 이용해가지고 영구자석을 만드는데, 영구자석이 뭡니까? 안 흐트러지게 만드는 거. 한마디로 이 아들을 어떤 느낌이냐면 액체로 만들어가지고, 철 같은 거 이런 거 액체로 만들어가지고 아주 강한, 얘를 이렇게 강한 자기장이 있는 곳에 놔둡니다. 그러면 앞에서 뭐랬죠? NS 이쪽으로 다 쳐다본다 했죠. 아, N이니까 여기에네, 이쪽으로 다 이렇게 쳐다본다 했죠. 이렇게 딱 쳐다봐가지고 이게 액체 상태에서 이 안에 다른 입자 같은 걸 넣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아를 고체로 딱 만들어 버리면 이 아들이 요 입자들이 틈에 낀 게 있어가지고 잘 안 돌아. 원상태로 복귀를 잘 못해. 그래서 이 상태를 계속 유지하면서 있는 겁니다. 요렇게 만든 것이 한마디로 우리가 영구자석이다, 이렇게 부릅니다. 우리가 영구자석 뭐 이런 거 네오디움이나 이런 거 깨보면은, 네오디움도 우리가 밖에만 번쩍번쩍하지 안에 깨보면은 어떤 겁니까? 막 가루 있고 막 좀 뭐라 해야 되나 흙 같은 거 막 들어있는 느낌이거든. 영구자석도 깨보면은 안에 시꺼먼 흑연 같은 거 막 있는 느낌이거든. 여기 뭐냐면은 이 아를 방향을 다시 못 틀게끔 딱 잡아놓는 역할을 합니다. 오케이? 이렇게 만드는 걸 보고 우리가 영구자석이다. 강자성체가 자기화된 상태를 오래 유지하는 성질을 이용해서 만드는데, 고무자석, 뭐 냉장고 자석 있죠. 위조지폐 방지자석 이런 거, 자석 잉크 이런 거 전부 다 영구자석. 그러니까 우리가 오랫동안 영구적으로 자성을 띠게 하게 만든 것들 됐습니까? 그 다음에 이하가 전자석이죠.
전자석이 뭐냐? 우리가 이거 요렇게 돼 있는 거, 코일도 이게 자석이 되는데 요 안에 철을 넣으면, 철 요렇게 철 막대를 넣으면 철도 이 솔레노이드 코일 때문에 자화가 돼가지고 더 세집니다. 한마디로 우리가 그냥 종이에 코일을 말아 놓은 것보다 철 같은 강자성체에 말아 놓은 것이 훨씬 더 강한 자성을 만들 수가 있어. 왜? 안에 있는 철이 자화될 거니까. 그리고 전류 끊어버리면은, 전류 안 흘리면은 솔레노이드 자성이 사라지니까 이 안에 있는 철도 서서히 자성이 사라지게 된다. 오케이? 이렇게 해가지고 만드는 것을 전자석이다. 그래서 강자성체가 자기장의 세기를 세게 할 수 있는 성질을 이용한 것으로 솔레노이드 내부에 강자성체를 넣는다. 이렇게 적는데, 철 말고 구리 같은 거 넣잖아요. 아까 저 구리 뭐였죠? 예, 반자성체였죠. 약해집니다, 상대적으로. 왜? 구리가 반대쪽으로 만들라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됐습니까? 오케이. 그 밑에 있는 거 정보 저장 매체, 우리가 하드디스크라죠. 하드디스크 자체가 지금 밑에 있는 그 그림이 하드디스크인데, 하드디스크 자체가 지금 우리 디스크 원판 보면 화살표 조그만 거 보입니까? 요게? 한마디로 여기 하나하나가, 우리가 여기 철판 있죠? 철판. 철판이 이렇게 트랙이 있단 말입니다. 이렇게 트랙이. 그 트랙 하나 그린 거예요. 트랙 하나. 트랙 하나에 엄청나게 작은 자석들이 있는 거야. 그래서 여기 조그만 핀 같은 거 있죠, 여기. 요 핀이 이렇게 자석, 헤드가 자석이 이렇게 생겼어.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전자석으로 만들어 가지고 여기에 전류 흘려주면 여기 자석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 있는 것이 화살표를 정렬시키는 거야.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이렇게 정렬시키는데, 여기 오른쪽으로 정렬되면은 1, 왼쪽으로 정렬되면 0. 그래서 여기 뭐 1과 0을 기록하게끔 딱 만들어 놨습니다. 그러니까 이 눈에 이게 안 보이지만 이 안에 자세히 보면 1, 0, 1, 0이 자석으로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이렇게 배열되어 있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이진법이라고 하잖아요. 그죠? 오케이. 이렇게 가지고 강자성체를 이용한 거는 이런 것들이 있다. 반자성체를 이용하는 것은 어떤 거 있죠? 이거 마이스너 효과라고 부르는데 이거 많이 봤습니다. 뭐 유튜브 동영상 같은 데 많던데. 어떤 물질이 밑에 자석, 네오디움 자석 이렇게 철로로 깔아놓고 네오디움으로 자석. 이거 네오디움 자석입니다. 영구자석. 여기 영하 몇 도 이렇게 돼가지고 이하가 초전도 현상을 일으키게 되면 요거를 아니면은 요 밑에를 초전도체를 만들 수도 있어. 이하가 자석을 밀어내는 힘이 생겨. 그러니까 자석 위에 뜬다고. 그래서 떠가지고 이렇게 이동하는 거, 요런 걸 보고 우리가 마이스너 효과다 이렇게 부릅니다. 됐나요? 오케이. 그러니까 이 우리가 초전도체라고 하는 것이 두 가지를 가진다고. 하나가 마이스너 효과는 자석을 밀어내는 그런 게 생기는 거고, 두 번째가 그러니까 초전도 현상이 일어나는 것이 제일 중요한 거고, 두 번째 효과가 마이스너 효과라고. 됐습니까? 그래서 이하가 초전도체는 반자성을 띠면서 자석을 밀어내는 힘이 생긴다. 됐나요?